야옹아. <laughs> 너 나 따라오다 도망갔지? <laughs> 일로와. 일로와. 야옹. 야옹. 이거 하나 먹어. 어, 뭐 떨어졌네? 응. 이거 먹어. 먹어. 냠냠. 먹어. 깨물어 먹어. 응. 삼색이 먹어. 냠냠. 밥 먹어라. 너 안 자고 뭐해? <laughs> 뭐해? 새끼들 다 키웠어? 덩덩아. <laughs> 덩덩이가 삐야 한 거야? <laughs> 덩덩아. 집사님 기다리는 거야? 마감하시나봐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에, 그러게요. 아이고, 겨울 잘 났네. <laughs> 어디 갔어요? 일로 와. 뭐야? <laughs> 응. 이거 먹어. 일로 와. 이거 먹어. 응. 이거 먹고 집에 들어가서 자. 이야, 먹어라. 먹고 자. <laughs> 먹어. 드세요. 먹어라.
깨물어 먹어야지. 응, 발로 잡고 깨물어 먹어. 먹어. 제니, 제니야. <laughs> 제니야. 밥 먹었어? 왜? 안 먹었구나? 밥 먹었는데 간식 먹고 싶어서 그러지 너. 차 밑으로 주라고? 여기 안 깨끗한데? 제니야, 야, 먹어라. 여기 있네. 냠냠. 먹어 먹어. 눈치 보지 말고 먹어. 누가 꼬리를 살랑살랑 하면서 밥 먹고 있네? 누구지? 아, 삼색이 아니구나. 아리입니다, 아리. 어. 이쪽 고등어들이 어, 엠마랑 테스랑 아리 있는데, 아리가 얼굴은 제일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. 아리 같아요, 아리. 응? 고등어 맞죠? 여기까지 와서 밥 먹네? 왜? 원래 이 자리에 급식소가 있는데 왜 여기까지 나와서 밥 먹죠? 이상하네. 똑같은 사료인데. 누구야? 콜리야, 콜리? 콜리야. <laughs> 콜리야. 뚜앙이 아니지? 뚜앙이랑 똑같이 생긴 콜리지? 콜리야. 어, 콜리야. <laughs> 아저씨 누구세요? 오랜만에 봤지? 너 맨날 안 보이더라. 콜리도 닭가슴살 좋아하는데 어, 먹으라고 여기다 넣어놨습니다. 콜리야, 어, 먹으러 왔어? 먹어 먹어. 콜리 먹어라. 좋아하는 거 먹어. 가서 먹어. 냠냠 먹어라. <laughs> 너 좋아하는 거 먹어. 어? 너 베리 아니야? <laughs> 너 베리 아니야? 냐옹. 고양고양. 졸려요. 음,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저번에 쇼츠로 올렸던 그 겨울집인데, 어, 들어갈 수 있나? <laughs> 들어갈 수 있겠네요. 근데 이게 젖는 재질이에요. 어, 비 맞지 말라고 해놨는지 아니면 따뜻하라고 해놨는지 모르겠네. 따뜻하겠다. 음.
셀리야. <laughs> 셀리야, 어디 가니? 셀리야. 셀리. 밥 많이 있나? 어이, 사료 많이 있네. 셀리. 우리 이쁜 셀리. 가져가서 먹어. 가져가. 셀리야, 잘 있었어? 깨물어 먹어야지. 덕구구나. 덕구야, 왜 그래? 덕구랑 셀리네. 아이씨, 바빠, 가야 돼. <laughs> 미안. 여기가 누구지? 저쪽에 애들이 돌아다니니까 여기다가 물이랑 사료 주셨네요. 제니야, 거기서 뭐해? <laughs> 제니야. 먹을 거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제니야, 먹어라. 어디 갔냐? 제니야, 먹어. <laughs> 어디 있다 나왔어? 왜 먹어? 가져가서 먹어. 제니야, 먹어라. 아리야. <laughs> 아리야. 아리야. 뭐라고? 어, 닭가슴살 두 개만 놔두고 어디 갔어? <laughs> 가서 먹어라. 먹어, 먹어. 아저씨 갈게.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라. <laughs> 지켜주고 싶은 겨울집이 잘 있습니다. 몽쉘이야? 몽쉘. 여기다 준비해놨습니다. 몽쉘아. 몽쉘, 여기 있네. 먹어. 갈게. 먹어. <laughs> 가져가서 먹어.
야, 거길 어떻게 건너가냐? <laughs> 카오스, 카오스냥, 카오스냥, 얼굴 좀 보자. 어? 넌 누구야? 엄청 크네. 안녕. <laughs> 엠마야, 너 햇볕 쬐고 있으니까 그냥 갈라 그랬지. 응? 너 햇볕 쬐고 있어서 그냥 갈라 그랬죠. 응? 응? 너 햇빛 쬐고 있어 그냥 갈라 그랬더니 아저씨 냄새 맡았어? <laughs> 음. <laughs> 엠마야, 애들 다 어디 갔어? 하추도 없고, 뚜앙이도 없고, 요새 라엘도 없고. 어? 네 새끼 중에 콜리만 만난 것 같다? 알이 가끔 보이고. 이거 하나 더 먹고 햇빛 쬐. 먹고 햇빛 쬐. 오늘 햇빛 좋네. 따뜻하니. 아저씨 갈게. 어, 주고 얼른 도망가야지. 도망갔고. <laughs> 서리야. 서리씨. 오늘 날씨 따뜻하지? 꼬둥이. 보자마자 밥자리 가냐? <laughs> 꼬둥아. 카오스랑 삼색이랑 치즈 어딨어? 어, 카오스 저기 뒤에 있구나. <laughs> 카오스. 보이지가 않아, 카오스는. 오늘 많이 없네? 셋이, 셋이서 있는 거야? 딴 애들 밥 먹었나? 먹을 거 닭가슴살만 좀 뽀개놨습니다. 꼬둥아, 먹어. 응, 삼색이 왔어? 삼색이도 왔고. 애들 먹으라고 가야겠습니다. 삼색이랑 같이 먹어라. 먹어, 먹어. <laughs> 먹어? 음, 서리는 배가 안 고픈가? 서리, 서리. 컨디션 괜찮아?
아저씨 갈게. 오늘 날씨 따뜻하네. 햇볕 많이 쬐라. 이가 어, 저번에 바닥에 있는 물 먹는 거 봤거든요. 응. 얘가 물을 많이 먹어야지 나을 것 같아요. 물만 몰래 따라 놓고 갑니다. 음, 보면 이렇게 고등어랑 삼색이랑 설이랑 셋은 음, 옆에 빌라 집사님 오실 때 밥을 안 먹나 봐요. 항상 이렇게 배고픈 상태입니다. 밥을 만약에 먹었다면 한 두 시간 전에 밥을 먹었을 텐데, 어, 아무튼 그래요. 밥 먹고 있네. 삼색이. 더 먹어? 다 먹었어? 먹어. <laughs> 젤로야, 밥 먹으러 가는 거야? 젤로야, 먹어. 젤로 먹어. 먹어. 네 밥자리 사료 없냐? 보자. 어, 밥은 절반 넘게 먹었네요. 애들 먹을 거 준비해놨습니다. 어? 포차 앞에 고등어가 있네? 오랜만에 만난 고등어입니다. 포차 안 열었나? 어, 열었는데? 누가 있어? 누구야? 매화인가? <laughs> 매화 맞구나? 매화야. <laughs> 매화야, 밥 없어? 밥그릇 어디 갔대? 매화야. 매화 먹을 밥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대신. 매화야, 먹어. 와서 먹어.
엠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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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추랑 뚜앙이랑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엠마씨. 다른 애들 하나도 안 보이네. 다 어디 갔대? 엠마, 엠마야, 이거 먹어. 먹어. 앙, 너 목 다쳤다? 엠마 목 다쳤다? 물린 거야? 엠마야, 조심해. 다른 애들하고 싸우지 마. 아저씨 간다. 추워서 아무도 없나? 아이고. 밥을 차렸는데 애들이 안 오네요.